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가리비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가리비입니다. 가리비. 가리비는 11월, 12월이 제철이라고 합니다. 가리비 1kg. 1kg인데 엄청 많네요. 실컷 먹어야지. <laughs> 뭔 소리가 나? 위생장갑을 끼면 가끔 빵구 소리가 나네요. 가리비 1kg. 이 가리비가 무엇이냐 하면, 조개구이집 가면 파 이렇게 뿌려가지고 구워주는 게 가리비거든요. 껍질 빼고 나면 뭐 먹을 것도 없겠는데요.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뭐 뻘도 아니고 뭐죠? 가리비는 옛날에 유명한 그림에도 나왔거든요. 그림이라고 하자마자 딱 떠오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 비너스의 탄생 있잖아요. 그 비너스가 이렇게 이러고 조개 안에 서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조개가, 그게 가리비 났네요. 알고 있어도 뭐 크게 도움이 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그렇답니다. 이 가리비를 어떻게 찍게 됐냐라고 하면, 처형이 아내한테 가리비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건 어떻겠냐고 추천을 했나 봐요. 그래서 아내는 귀찮으니까 안 한다 이렇게 거절을 했는데 벌써 처형이 배송을 했더라고요. 타의에 의해서 가리비를 찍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처형이 어디서 가리비 장사를 하고 있는 건 아닌데요.
이 조개 껍질 까먹는 게 이게 너무 귀찮아 가지고요. 예전에 짬뽕 먹게 되면 조개 껍질 담는 통 하나 주잖아요. 그러면 그냥 꺼내다가 <laughs> 담고 조개는 국물만 내면 되는 거야. 그리고 그냥 버려버렸어요. 1kg 해봤자 껍데기 빼고 나니까 진짜 얼마 안 되는데요. 이걸로 끼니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가리비를 한 가닥을 먹었는데 배가 하나도 안 불러요. 이럴 수도 있네. 그렇습니다. 처형 잘 먹었습니다. 다음번에는 자연산 굴 좀 한번 보내줘 보세요. 굴 전에 먹어야지 그럼. 오늘 가리비를 잘 먹어봤는데요. 가리비는 1kg를 먹어도 전혀 배가 부르지 않다라는 걸 알았고요. 그럼 이제 혈당의 변화를 한번 지켜보시죠. 배도 안 부른데 혈당이 안 좋으면. 잘 먹었습니다.